이 새끼 너무 막타를 먹으려 그랬는데 방금? 씨발 놓치는 줄 알았잖아.
Bottom 둘 다 no spell이라고? 컴 간다.
어.
딱 지금 가기 좋은 각이긴 한. 야, 근데 피가 너무 많이 까졌는데?
아니 근데 이거 잡을만한데?
되냐?
어, 세트를 보자 그냥.
앞대시 가능?
이거 둘 다 잡았는데 이러면?
어? 잡았다, 근데.
아 진짜 존나 아깝다. 뒤에 세주아니 세주아니.
아, 네. 어?
이러면 질 수도 있다.
뭐야.
W 나한테 타야 될 것 같은데?
소리야, 풀. 아, 조졌는데? 탭 있냐? 되나? 아, 오, 나이스. 되나?
미니언 이렇게 많아서 이기지.
괜찮네. 결과적으로는 나쁘지 않았다, 이러면.
나쁘지 않았어 진짜.
어? 되냐? 나이스. 오, 되네.
뺄 거야? 그럼 나 타워 두들길게. 쟤네가 dragon 칠라 그러니 혹시?
지금 칠라 하는데?
타워 밀어도 되나 이거 그냥? Dragon 주고?
일단 밀어봐, 그럼.
이 타워를 이거 나 라인 밀게 그냥. 싸움 났네 씨발. 가는 중. 난 좀 느려 근데. 신드라가 그래도 할 거 다 하고 죽긴 했거든? 스킬 최대한 다 받고 점화까지 썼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. 아 너무 아깝다.
아! 와우. 아, 네, 너 죽었네. 어? 와우. 야, 바드 잘하는데?
바드 진짜 잘했는데?
어, 바드 개 잘했다. 바드 개 잘했다.
나이스! 이거지?
아니, 바드 왜 이렇게 잘하냐?
왜 무섭게 핑 찍었지? 너무 위험한데? 포지션? 이즈리얼 비전 빠졌고 한 9레벨이니까 10 몇 초 남았어. 이거 죽었냐? 점멸 잘 썼다. 될 것 같기도 하고.
아, 일반, 아.
까비.
공도 못 쓰고 죽었네. 잡은 것 같은데?
맞냐 이거?
너무 못 먹어서 가난해. 마음이 아파.
그래도 너가 적정? 얘네 미드 걸었다.
야. 어우, 야.
아씨, 평타를 뭘 때린 거야? 와, 이거 바다 영혼 미쳤네, 그냥 피 차는 거.
갔다가 사이온이라 들어가고. 와, 세트 진짜 사기긴 하다. 그게 말이 되냐, 보호막이?
세트? 어, 저 쉴드 말도 안 되긴 해.
존나 사기다, 저거.
너무 재밌어.
아, 이거 KD 세탁 좀 했어야 되는데. 하나도 못 했고. 어, 나랑 신드라 완전 10 러지잖아.
신드라는 진짜, <laughs> 와, 너도 많이 죽었네, 의외로.
나 개심 러지야. 아, 신드라도 KD 세탁 당하는데.
좆됐다. 아, 내가 죽었어, 씨.
와.